안녕하세요. 똑똑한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복잡한 미국 주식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들여다볼 기업은요. 바로 빔 글로벌, 티커는 BEEM입니다. 한때는 이 클린 에너지 분야의 혁신적인 주식으로 엄청 주목받았었죠. 근데 지금은 극심한 부진을 겪으면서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연 이 빔 글로벌, 이 위기를 딛고 아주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랑 같이 그 가능성을 한번 제대로 따져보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짜 던져봐야 할 질문이 바로 이거죠. 이렇게까지 힘든 상황에 처한 전기차 관련 기업이 과연 드라마틱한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빔 글로벌의 이야기는요, 그냥 한 회사의 운명, 그걸 넘어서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다른 성장주 투자자분들께도 아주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단 빔 글로벌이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2006년에 세워진 클린테크 기업인데요. 대표 제품이 뭐냐면 EVRC라고 하는 독립형 태양광 전기차 충전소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바로 독립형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전력망, 그리드에 연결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태양만 있으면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 이 혁신적인 기술 덕분에 한때 시장의 기대를 정말 한몸에 받았었습니다. 근데 말이죠. 그 기대가 현실의 벽에 딱 부딪히고 맙니다. 첫 번째 섹션에서는요, 빔 글로벌이 마주한 재무 위기를 숫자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숫자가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겠죠? 자, 2025년 2분기 실적을 한번 보시죠. 총 매출이 710만 달러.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숫자는 바로 그 밑에 있습니다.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매출이 무려 52%나 급감했어요. 와, 이건 말 그대로 매출이 그냥 반토막이 나버린 겁니다. 순손실폭이 조금 줄어든 건 다행이지만 지난 1년 동안 쌓인 순손실만 해도 2,300만 달러가 넘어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계속 까먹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그럼 상황이 훨씬 더 와닿으실 거예요. 작년 2분기하고 올해 2분기 매출을 비교한 건데 이 엄청난 절벽 같은 하락폭 보이시죠? 마이너스 52%. 전기차 시장에 불어닥친 한파가 이 작은 혁신 기업을 얼마나 혹독하게 몰아붙였는지 이걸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기업이 어려우면 주가는 바로 반응하죠. 지난 1년 동안 빔 글로벌의 주가는 46.6%나 떨어졌습니다. 이 주식을 믿고 투자했던 분들께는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 거예요.
시장은 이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아주 비관적으로 보고 있었던 거죠. 결국에 핵심 원인은 바로 이겁니다. 전기차 시장 전체가 광범위한 둔화에 직면하면서 빔 글로벌 같은 인프라 기업이 직격탄을 맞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이 전방 산업이 흔들려 버리면 버텨내기가 정말 어려운 거죠. 회사는 지금 거대한 산업의 역풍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야기가 여기서 그냥 끝나면 재미없잖아요. 이 깊은 절망 속에서 희망의 불씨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두 번째 섹션에서는 이 회사를 구렁텅이에서 건져낼지도 모르는 반등의 촉매제, 이른바 catalyst가 과연 뭔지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솔직히 방금 보신 재무제표만 보면 정말 암담하죠? 아니, 이런 실적으로 무슨 희망이 있겠어 하는 의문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라는 게 종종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아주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기도 하거든요. 빔글로벌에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날짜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2025년 9월 18일. 바로 이날 발표된 두 건의 아주 중요한 공시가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던 빔 글로벌의 스토리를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의 분위기를 180도 뒤바꾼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었죠. 보세요. 이게 바로 시장의 반응이었습니다. 9월 18일 단 하루 만에 주가가 무려 20.2%나 폭등했습니다. 와, 다들 죽은 줄로만 알았던 주식이 갑자기 살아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투자자들을 이렇게 열광하게 만든 그 두 가지 소식이 뭐였을까요?
투자자들을 열광시킨 소식은 바로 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스마트 배터리 기술에 대한 미국 특허를 따냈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기술 하나 추가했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 쪽 해자를 더 깊고 단단하게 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미국 연방정부와의 공급 계약을 2030년까지 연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뭐예요? 앞으로 몇 년간은 안정적인 정부 매출이 보장됐다는 뜻이죠. 바로 이 두 가지 강력한 펀치가 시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절망적인 현실과 또 반전의 희망, 이걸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 시간이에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요, SWOT 분석이라는 툴을 통해서 빔 글로벌의 강점과 약점, 또 기회와 위협 요인이 뭔지 객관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 하나가 빔 글로벌의 현재 상황을 딱 보여줍니다. 자, 먼저 강점, strength는 확실해요. 아무도 못 따라오는 독점 특허 기술, 그리고 2030년까지 보장된 정부 계약이라는 아주 든든한 무기가 있죠.
하지만 약점, weaknesses도 치명적입니다. 매출이 반토막 날 정도로 변동성이 너무 크고 계속해서 돈을 까먹고 있다는 점이죠. 기회 요인, opportunities도 분명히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 길게 보면 결국 성장할 거고요. IRA 법안처럼 정부가 계속해서 밀어주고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큰 위협, threats는 역시나 시장 둔화가 계속될 수 있다는 리스크, 그리고 무려 13.7%에 달하는 공매도 비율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100명 중에 거의 14명이 이 주식은 떨어질 거야 에 돈을 걸고 있다는 거니까 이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예요. 그럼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마지막 네 번째 섹션에서는 빔 글로벌에 대한 최종적인 전망을 투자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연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은 이 회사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놀랍게도요, 7명의 애널리스트 의견을 종합한 결과가 강력 매수, strong buy입니다. 아니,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암울한 재무실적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전문가들은 현재의 어려움보다는 이 회사가 가진 특허 기술, 그리고 장기 계약의 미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낙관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애널리스트들의 12개월 평균 목표 주가가요, 무려 17.29달러입니다. 현재 주가가 2.75달러 근처에서 움직이니까 지금보다 6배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물론 뭐 3.5달러 같은 보수적인 의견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강세론과 약세론의 핵심 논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 하나로 모든 논쟁이 딱 요약돼요. 강세론자, 그러니까 이 주식의 상승을 믿는 사람들은 새로운 배터리 특허, 2030년까지 보장된 정부 계약, 그리고 강력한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를 근거로 들고 있고요. 반면에 약세론자들은 높은 현금 소진율, 즉 회사가 돈을 너무 빨리 쓰고 있다는 점하고 전기차 산업의 둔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13.7%에 달하는 높은 공매도 비율을 지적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주장에 더 설득력 있게 들리시나요?
물론 오늘 제가 드린 이 모든 설명은 투자 조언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객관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다양한 관점을 정리해드렸을 뿐이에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항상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반드시 스스로 충분히 리서치하시고 DYOR 아시죠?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빔 글로벌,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기회일까요? 아니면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도박일까요? 확실한 기술력과 정부 계약이라는 아주 날카로운 창을 가졌지만 동시에 산업의 역풍과 재무 불안이라는 방패 없는 위험에도 노출되어 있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만의 답을 찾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